안녕하세요, 윤복치입니다. 어, 저의 두 번째 LSD 도전입니다. 지금 시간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이고요. 오늘 목표는 십오 킬로미터 엘에스디입니다. 일단은 칠공공 페이스로 지치지 않고 꾸준히 십오 킬로미터를 완주하는 게 목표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목표한 십오 킬로미터 중간 지점에 급수할 수 있는 베이스 캠프를 놓고 중간중간 지나가면서 베이스 캠프가 보이면 급수를 할 예정입니다. 여름철에는 급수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제가 아직 조끼, 트레일 조끼가 없어서 급수를 들고 달리지 못하기 때문에 어, 베이스 캠프를 두고 달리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달리면서 제가 달리기를 왜 시작하게 되었는지, 어떤 과정으로 일 년 동안 달리기를 준비해 왔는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변에 많은 분들이 보면 처음에 달리기를 시작한 계기가 다들 살기 위해서인 것 같아요. 물론 아닌 분들도 계시겠지만 여러 가지 힘든 시기를 겪고 그것을 극복해내보고자 달리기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저 또한 그 중에 하나고요. 더 이상 이렇게 지내면 안 되겠다 싶은 마지막 지점까지 갔을 때 삶의 변화를 줘보고자 달리기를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달리면서 여러 가지 심적으로 많은 힘이 되었던 것 같아요. 스스로의 한계에 도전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발전해가는 스스로를 보면서 성취감을 느끼고 그 성취감으로 인해 무너졌던 자신감들이나 자존감도 회복하고 저에게는 많은 긍정적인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달리다 보면 여러 가지 잡생각들이 좀 없어지면서 마음을 깨끗하게 비워주고 나의 호흡과 발걸음, 내 자신에게 집중하면서 스스로를 위로해가는 방법을 배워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가을에 있는 풀마라톤 위해 준비 중이고요. 저는 아직 풀마라톤에 대한 기록에 욕심이 없고 일단 완주만 해보자 라는 목표이기 때문에 그에 맞게 훈련하고 있습니다. 마라톤을 하면서 당연한 거지만 제가 몸으로 다시 한번 느낀 거는 세상에 그냥 되는 것은 없다. 해외에 나가보면 서브 쓰리는 물론이고 잘 뛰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그렇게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통과 훈련을 해왔는지 생각하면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주변에 정말 많은 분들이 물어봐요. 그렇게 힘든 걸 왜 하냐. 물론 정말 힘듭니다. 오 킬로미터를 뛰든 십 킬로미터를 뛰든 이십을 뛰든 똑같이 힘듭니다. 그런데 그 힘듦을 극복하고 이겨냈을 때 다가오는 성취감이 정말 어마어마하거든요. 아마 그 맛에 뛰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게 늘 그렇지만 시작이 힘든 것 같아요. 시작은 힘든데 그 힘든 궤도를 지나고 나면 runner's high 같은 평온한 시점이 찾아오게 됩니다. 많은 러닝 고수분들이 반복해서 얘기하는 게 빨리 뛰려면 또는 기록을 단축하려면 천천히 뛰어라. 천천히 오래 뛰어라. 그게 지금 무슨 말인지 온몸으로 느끼고 있는 중입니다. 아, 어느덧 지금 저녁이 되었네요. 지금 시간 여덟 시 십구 분, 약 한 시간 좀 안 되게 뛰었습니다. 현재 칠 킬로미터 뛰었고요. 페이스 칠삼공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칠 킬로미터째 급수 한번 충전하고 가겠습니다. 지금 시점으로 한 시간만 더 달리면 될 것 같아요. 화이팅! 어, 저는 처음 달리기를 시작할 때 못 모르고 그냥 정말 무작정 무식하게 달리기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나고 보니까 달리기 전에 준비 운동, 보강 운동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야 깨닫고 있습니다. 여름철에 이렇게 달리기를 하다 보면 땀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나트륨과 수분이 엄청 빠져나가는데 이거를 다시 충분히 채워주지 않으면 빨리 지치고 달리기에 흥미를 잃게 되고 오래 달릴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러너분들은 찌, 찌개나 이런 짠 음식들을 마음껏 섭취하셔도 괜찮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어떤 분들은 나트륨 알약을 드시기도 하거든요.
그만큼 나트륨이 저희 몸에 또 필요한 에너지이기도 하니까 땀을 흘린 후에는 충분히 나트륨과 수분을 보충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두 번째 급수 십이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자, 이제 목표한 거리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한 세트만 더 하고 올게요. 화이팅! 어떤 분들은 달릴 때 무슨 생각을 하냐라는 질문을 하시는데 달릴 때 정말 아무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자신의 스텝과 호흡에만 집중합니다. 물론 처음에는 조금 잡생각을 하긴 하는데 이게 어느 순간 머리가 하얘지고 온전히 자신의 호흡에만 집중을 하게 돼요. 오히려 생각이 많아지면 달리기에 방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달릴 때 음악을 듣지 않습니다. 어, 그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온전히 내 호흡과 발소리에 집중하기 위해서고, 두 번째 이유는 안전상의 이유인데요. 뒤에서 어떤 소리가 들리거나 주변의 소리를 들음으로써 위험한 상황이 있을 때 비켜주거나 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이유가 있습니다. 음악을 듣다 보면 각 음악마다 템포가 다 다른데 그때마다 나의 리듬이 변경되면 호흡도 리듬도 깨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음악을 듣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끔씩 뛰다가 급수 때문에 옆구리 통증이 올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통증이 있는 쪽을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주면은 어느 정도 다시 회복됩니다. 목표한 십오 킬로미터 완주 성공! 거의 두 시간가량 걸렸고요. 중간에 급수 두 번 했고 중간에 한 세네 번 정도 걸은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온도가 섭씨 삼십일 도거든요. 이 더위에 십오 킬로미터 완주한 것만 해도 오늘 목표치는 이루었다. 이제 쿨다운으로 조금씩 걷고 귀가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나머지 LSD 화이팅! 안녕!